안녕하세요, 태봉입니다. 어제 오늘 인도 예약 문자가 보내졌죠? 몇 시 결제자까지 인도 예약 문자 받았는지 확인해 볼게요. 아직 8번째 입항 물량이 상하이에서 들어오지 않았지만 어제 월요일 인도 예약 문자를 받으신 분들이 꽤 있는 것으로 보아 RWD와 롱 레인지가 이번 주 목요일이나 금요일 정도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예약 문자 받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예약하신 분들은 6월 21일 토요일에서 27일 금요일 사이에 출고 예약하셨다고 하네요. 출고 받으신 분들의 계약 시간을 정리해봤는데요. 확인하지 못한 트림 옵션도 있고 시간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니 제가 확인한 시간보다 늦은 시간에 예약하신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먼저 RWD부터 보겠습니다. 스그 블랙 시트 19시 30분, 화이트 시트 10시 38분, 화이트 블랙 13시 47분, 화이트 10시 10분, 레드 블랙은 확인하지 못했고 레드 화이트 9시 59분입니다. 나머지 RWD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롱 레인지입니다. 스그 블랙 시트 19인치 13시 5분, 20인치 4월 4일, 스그 화이트 시트 19인치 10시 4분, 20인치 4월 3일 19시, 화이트 블랙 19인치 10시 50분, 20인치 4월 8일, 화이트 화이트 19인치 9시 57분, 20인치 4월 18일, 레드 블랙 19인치 9시 51분, 20인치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레드 화이트 19인치 9시 51분, 20인치 5월 5일, 실버 블랙 19인치 9시 39분, 20인치 5월 8일, 실버 화이트 19인치 미확인, 20인치 5월 25일, 블루 블랙 19인치 12시 30분, 20인치 4월 25일, 블루 화이트 19인치 미확인, 20인치 6월 3일. 이분은 5월 15일 날 계약하고 취소했다가 6월 3일 재계약했다고 하시는데 이번에 예약 문자를 받았다고 하시네요. 그러면 3일 계약에 늦어도 27일 출고거든요. 그러면 24일 만에 받는 건데 4월 2일 9시 8분 계약하신 분들이 5월 7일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보다도 더 빠르네요. 재미삼아 현재 어떤 트림이랑 옵션이 가장 빠르게 출고되고 가장 오래 걸리는지 찾아봤습니다. 오늘 기준 미확인 시간은 제외하고 예약 문자 확인된 시간으로만 정리했습니다. 먼저 가장 느린 trim은 long red white 시트 19인치, long red black 시트가 9시 51분으로 공동 2위를 차지했고요. 1위는 long silver black 19인치가 9시 39분으로 가장 출고가 느린 trim으로 선정됐네요. 다음으로 가장 출고가 빠른 trim은 long silver black 20인치가 5월 8일로 3위, long silver white 20인치가 5월 25일로 2위, 1위는 long 블루 화이트 시트 20인치가 6월 3일로 가장 빠른 trim을 차지했습니다. 인기 없는 long range가 대부분 빠른 출고를 보였고 19인치가 느린 출고 양상을 보였습니다. 번외로 RWD는 스그 블랙 기본 모델이 19시 30분으로 가장 빠르게 출고되고 있고 가장 느린 trim은 레드 화이트 시트였습니다. 앞에서 보셨듯이 trim 옵션에 따라 많게는 2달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제 출고를 계약 날짜별로 예상하는 건 크게 의미가 없어졌다고 생각이 들고 오늘 알려드린 날짜 시간으로 대략적으로 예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못 기다리겠고 빠르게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출고가 빠른 trim 옵션으로 디자인 편집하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이렇게 디자인 편집하셔서 빨리 받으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월요일 인도 예약 문자 받으신 분들의 계약 시간 알아봤고요. 다음 주에 인도 예약 문자가 발송되면 분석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